자, 저, 어, 내 마스크. 아씨. 어, 새 건데. 어, 새 건데, 새 건데. 아, 저는 이제 퇴근하고요. 아, 시원하네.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자, 열한 시 삼십삼 분입니다. 아, 이 봉지랑 좀 뜯어야 되는데. 아, 귀찮아, 씨. 자, 열한 시 삼십오 분. 저는 퇴근합니다. <laughs> 오, 사람 되게 많네요. 어, 뭔 날인가? 장날인가? 사람이 왜 이리 많지? 열두 시인데. 하, 이거 뭐, 씨, 차 댈 데도 없어. 씨. 아니, 널찍한데 주차를 할래 했더만. <laughs> 여기 경차 전용 주차장이 있다고, 아, 주차하는 데가 있다고 요다 하네요. 이거 뭐 기분이 좋다 해야 되지, 나쁘다 해야 되지. 아, 좀 애매한 상황인데, 이거. <laughs> 참나. 경차 전용 자리 납니다, 이거. <laughs> 아이고. 집사람 다음 주가 생일이라서 선물 사러 왔어요. 오토바이 멋지네. 아, 여기 맞네. 맞죠? 이 집이었던 것 같은데. 점심시간이네. 몇 시쯤 옵니까? 한 시 돼야 돼요? 아, 진짜. 아, 저 집 가지 말까? <laughs> 전화도 안 받고, 사람도 없고, 인연이 있어서 가줄래 했는데, 딴 데 갈까요? 아, 순간적으로 고민되네. 계산해주세요. 아, 진짜. 사요, 계산요, 계산. 아, 오늘 좀 더 나한테 왜 이러지? 아, 아, 오늘 금요일인데. 아, 오늘 나한테 왜 이러지, 좀 더.
속상하게. 원래 이리 차가 많나. 주차할 데도 없네. 뭐 짬박아 놔야죠. 어딘가 있겠지. 모닝인데 어딘가는 있겠죠. 요 되면 되겠네. 이 차가 조그만 게 이리 좋아. <laughs> 어, 요 되면 되겠어요.
네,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이런 것들은 녹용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고, 녹용도 농축액 종류로 이렇게 막 떠서 먹는 거 그런 거고, 요거는 팩으로 이렇게 따서 마시는 거고, 요거는 농축액 종류입니다.
어, 그건 너무 비싸고.
농축액 종류 요런
짜 먹는 거 있잖아요. 아, 이런, 어, 이런 거.
까먹는 게 이제 요런 종류, 요런 종류, 요런 거, 요런 거. 요거는 좀 조금 싼 거예요.
이거랑 이거랑 뭐가 틀린데?
요거는 Everytime Limited라고, 리미티드 홍삼 중에서 두 번째로 좋은 지삼 성분이 한 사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유효 성분이 그냥 높은 거죠.
어,
그래서 프리미엄급이라 요거는 좀 비쌉니다. 십이만 오천 원이고 삼십 개, 요거는 구만 육천 원이고, 오십 개짜리는 이제 십오만 오천 원이고.
이걸로 한번 줘보세요.
아, 나, 나포, 다포, 다포, 나포. 음. 그래, 알았다. 조심해라. 파도는 안 치나? 잘 되십시오.
예.
어서 오십시오. 안녕히 가십시오.
예, 수고하세요. 사는 김에 애들 것도 샀습니다. 아, 삼십일만 오천 원인가? 또 지 사는 것만 사줄 수 없으니까 애들은 또 먹여야죠. 아, 배고픈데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이거. 자, 오늘 볼일이란 볼일은 다 보고 당기네요. 하하, 자, 자, 케이티 에그 있는데 그거 하나 해줘야 됩니다. 시간 언제 나노 했는데 나네요. 자, 에그도 해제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금을 사러 갑니다. 어, 아직도 점심시간이야?
점심시간 끝났죠? 금 그거 세트.
순금?
아니요, 금, 금인데, 어, 어,
십팔 케이 있고 순금 있고 십사 케이 있고.
순금 말고요.
십팔 케이야?
근데 그 은으로.
그러니까 십팔 케이인데 화이트로 얘기하시는 거예요?
예,
어, 화이트로 하시면 되죠. 뭐 혹시 원하는 디자인 있으신가요?
그런 거 없어요.
누가 하실 건데요?
<laughs> 집사람.
아하, 그래요? 화이트로 하고 싶으신 거고, 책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
예.
그러니까 뭐 목걸이, 팔찌 이렇게 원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
발찌, 팔찌, 반지, 목걸이, 귀걸이. 참고로 귀, 귀가 구멍이 네 개, 네 개라던데?
그럼 직접 와서 고르셔야 되겠는데 디자인을?
네, 알아서 사오래요.
이건 예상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나올 수도 있고 조금 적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
네.
네, 사이즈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는 거기 때문에.
와, 금값이 <laughs> 미치겠네. 십팔 케이 하는데, <laughs> 어, 어, 나 미치겠네, 지금. 뭐 이리 비싸. 아, 진짜 금값 많이 올랐네요. 아, 어, 아니, 십팔 케이 하는데, 아, 십팔 케이. 아니, 뭐 십팔 케이 하는데 뭐 이리 비싸. 금값이 얼마야 도대체. 자, 뭐, 뭐 일단 모르겠고. <laughs> 예, 일단 모르겠고. 저는 이제 집으로 가야죠.
오백 원입니다. 지불은 할인권 또는 신용카드로 정산하여 주십시오.
할인 금액 오백 원. 히히히히. 맞죠? 할인금
신용카드를 딸깍 소리가 카드를 읽는 중입니다.
오백 원.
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원래 천 원인데, 예.
신용카드를 꼭 영수증이 필요하신 분은 영수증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
천 원인데, 원래 천 원인데, 모닝이라서 오십 퍼센트 할인. 예, 얼마나 좋아. 김밥,
통일장관이
떡볶이, 고기 묻어 왔습니다.
이건 뭐 한다 참치네.
뭐 요새 유튜브 아직도 해요?
하잖아요,
아.
아직도 해요.
유튜브.
이렇게 하면 봐봐. 껄레 껄레리. 보니까 보니처럼 따라하고.
어, 마음껏 사세요.
난 마음껏 할 거야.
어, 마음껏 사세요.
마음껏.
아, 이 차, 이 차가 오고 있어요. 놀이터, 놀이터만 보면 진짜, 아유. 어, 어디? 아, 밖에 나와도 놀이터. 응.
있어야 가능하고 가능한데 그거를 또 만들어서 얘기해.
다 먹었네. 응. 아, 지금 정확하게 열두 시 오십칠 분입니다.